고사성어 삼십구 편. 박물군자, 넓을박, 물건물, 임군군, 아들자. 온갖 사물을 두루 아는 군자라는 뜻으로 온갖 사물에 정통한 사람을 이르는 말. 박물세고, 열불박, 물건물, 가늘세, 용고고. 아주 자질구레하고 변변하지 못한 사물. 반낭주대, 밥반, 주머니낭, 술주, 자루대. 밥을 담는 주머니와 술을 담는 부대라는 뜻으로 술과 음식을 축내며 일을 하지 않는 사람을 이르는 말. 반상낙하, 반반, 윗상, 떨어질락, 아래하. 반쯤 올라가다가 아래로 떨어진다는 뜻으로 어떤 일을 처음에는 정성껏 하다가 중도에 그만두어 이루지 못함을 이르는 말. 장두은미, 감출장, 머리두, 스물은, 꼬리미. 머리를 감추고 꼬리를 숨긴다는 뜻으로 일의 전말을 확실히 밝히지 않음을 이르는 말. 방방곡곡, 동네방, 구불곡. 어느 한 군데도 빼놓지 않은 모든 곳. 가가호호, 집가, 집호, 각집, 집집마다 또는 모든 집. 방휼지세, 방아빵, 도요새휼, 갈지, 형세세. 서로 안 먹히겠다느니 먹히겠다느니 하여 다투다가 오래가지 않아 결국은 제삼자에게 이익을 주게 되는 형세를 이르는 말. 어금버금한 형세. 견마지충, 개견, 말마, 갈지, 충성충. 개나 말처럼 자기의 몸을 아끼지 않고 바치는 자기의 충성. 배반낭자, 잔배, 소반반, 이리낭, 깔자. 술잔과 접시가 마치 이리에게 깔렸던 풀처럼 어지럽게 흩어져 있다는 뜻으로 술을 마시고 한창 노는 모양, 술자리가 파할 무렵 또는 파한 뒤 술잔과 접시가 어지럽게 흩어져 있는 모양을 이루는 말. 배은망덕, 등배, 은혜은, 잊을망, 큰덕. 남에게 입은 은덕을 잊고 배반함. 개과천선, 고칠개, 지날가, 옮길천, 착할선. 지난날의 잘못을 고치어 착하게 됨. 십상팔구, 열십, 떳떳할 상, 여덟팔, 아홉구. 열의 아홉이란 뜻으로 열 가운데 여덟이나 아홉이 된다는 뜻, 곧 거의 다 됨을 가리키는 말.
백악구비 일백백 악할악 함께구 가출비 사람됨이 고약하여 나쁜 점은 모두 다 가지고 있음. 하우불이 아래하 어리석을 우 아딜불 옮길이 어리석고 못난 사람의 버릇은 고치지 못함. 백약무효 일백백 약약 없을무 본받을 효 좋다는 약을 다 써도 병이 낫지 않음. 온갖 약이 다 효험이 없음. 인명재천 사람인 목숨명 있을재 하늘천 사람의 목숨은 하늘에 있다는 뜻으로 사람이 살고 죽는 것이나 오래 살고 못 살고 하는 것이 다 하늘에 달려 있어 사람으로서는 어찌할 수 없음을 이르는 말. 백전노졸 일백백 싸움전 늙을노 마칠졸 수많은 싸움을 겪은 노련한 군사. 절대가인 끊을절 대신할 대 아름다울가 사람인 이 세상에 비할 데 없는 미인. 백척간두 일백백 자척 낚싯대간 머리두 백자나 되는 높은 장대 위에 올라섰다는 뜻으로 위태로움이 극도에 달함. 일촌간장 한일 마디촌 간간 창자장 한 토막의 간과 창자라는 뜻으로 주로 애달프거나 애가 탈 때의 마음을 형용하여 이르는 말. 벽항궁촌 공격할 벽 거리항 다할궁 마을촌 치우치고 공벽한 곳에 있는 마을. 경년열세 진할경 해년 볼열 해세 여러 해를 지냄. 시종여일 비로소 시 마칠종 같을여 한일 처음이나 나중이 한결같아서 변함없음. 복과재생 복복 진할과 재앙재 날생 복이 너무 지나치면 도리어 재앙이 생긴다는 말. 고진감래 쓸고 달진 달감 올레 쓴 것이 다하면 단 것이 온다라는 뜻으로 고생 끝에 낙이 온다라는 말. 복주병진 바퀴살복 모일주 나란히 병 이를진. 복주 폭주병진의 준말. 생물학 생리학 두 눈의 주시선이 눈앞의 한 점으로 모이는 일.
낙역부절 이을락 풀역 안일부 끊을절. 오고 가는 것이 잦아 끊이지 아니함. 본비아토 근본본 안일비 나아 흑토. 본비아물 본디 내 것이 아니라는 뜻으로 뜻밖으로 얻었던 물건은 잃어버려도 서운할 것이 없다는 말.